안녕하세요. 창기올림입니다. 최근에 많이들 찾으시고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10억 중반대의 준신축급 물건들을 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인근 낙찰된 동일 평수보다 경매 물건보다 매매가가 10% 이상 저렴합니다. 봉천역과 너무나 가까운 언덕 초입이라 언덕도 없는 준신축급 물건입니다. 조금 안쪽에 들어가 있는 물건이기도 하지만 임대차를 맞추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공실이 없는 그런 공실재료의 물건입니다. 건물 외관은 깔끔한 투톤의 돌로 마감을 해뒀습니다. 주차는 두 대 허가를 받았고 측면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곳곳에 CCTV도 잘 설치되어 있고 반지층도 너무 깊게 박혀있지는 않은 느낌입니다. 그럼 위치 정보 보겠습니다. 봉천역 6번 출구로부터 200m 거리에 있는 아주 초역세권 물건입니다. 봉천로와 남부순환로와도 굉장히 인접해 있는 덕분에 곳곳에 버스 정류장들이 매우 많이 있어서 서울 어디든 이동도 용이합니다. 또 인근에 서부선이 개통될 경우 현대시장 사거리의 역사가 생기기 때문에 더욱더 임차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건 정보 바로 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약 39평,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허가를 받았습니다. 매매 가격은 16억, 월세는 500만원, 실투자금은 2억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실투자금 2억으로 매수가 가능하고 현재 월세도 500만원이 나오는 물건입니다. 내부로 바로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게 지하인데 지하 계단 몇 개 안 내려갑니다. 5계단 내려와서 보이는 작은 문은 보일러실일 것 같습니다. 층별로 호실이 4개씩 있다 보니 보일러도 4개씩 있습니다. 1층에는 어제 퇴실한 호실이 있어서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준 신축 건물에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인덕션, 옷장 정도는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가서 주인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층은 주인세대 호실과 원룸이 별도로 한 개 구성이 되어 있고 원룸 한 개가 있다 보니 주인세대는 방 2개에 거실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구조가 잘 빠졌습니다. 들어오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 중문도 있습니다. 천정도 목공 작업을 해서 도배를 한 게 아니라 나무 소재의 마감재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거실 벽면도 도배를 한 게 아니라 대리석 느낌의 마감재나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실은 TV와 소파를 놓기에 충분한 공간과 구조를 갖고 있고 안방은 퀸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화장대 하나 놓을 사이즈는 충분히 나옵니다. 화장실은 한쪽에 샤워부스가 있고 창문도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에는 별도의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타워 형태의 건조기와 세탁기가 있고 보일러가 보입니다. 보일러가 두 개 있는 걸 보니 아마 옆집 보일러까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돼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나와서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철문이 하나 보이는데 이건 그냥 선반을 두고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옥상도 보면 좋은데 옥상 키가 없는 관계로 옥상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옥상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뻥 뚫린 옥상이라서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활용하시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바깥 주변 한번 살펴보시러 나가보겠습니다. 사실 안쪽에 들어온 건물이라 조금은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역이랑 가까우면서 도로 여건도 좋으면 수익성이 이만큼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역까지의 거리도 애매하고 도로 여건도 애매하면서 수익성이 안 나오는 물건보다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도 공실 걱정 없고 수익성 좋은 것이 훨씬 더 나중에 exit하기에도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그렇기도 하고요. 이건 너무 역이랑 가까운 물건지고 주변 인프라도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단지와 함께 공유하기 때문에 마트라든지 기타 여러가지 상권을 같이 사용한다는 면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조금만 걸어나와도 큰 길이 있고 큰 길가변에도 여러가지 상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봉천로인데 이 길만 건너면 바로 남부순환로로 이어집니다. 봉천역까지 이동하는 길목에도 여러가지 상가들이 입점되어 있기 때문에 골목골목 어두운 골목을 지나서 귀가하는 것보다는 한결 더 안전한 퇴근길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봉천역과 정말 가까운 준신축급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금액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실투자금도 매력적이면서 입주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수익성도 잘 나온다는 점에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물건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을 테니 꼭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